대화제약 종목 분석 영상입니다. 오늘 대화제약에서 굉장히 강력한 구조적 변화 신호가 나왔습니다. 중국의 국가의료보장국이 발표한 2025년 국가급여의약품 목록에 대화제약의 경구용 항암제 리포락셀이 등재가 됐습니다. 해당 약은 기존의 정맥주사형 파클리탁셀을 경구용으로 전환한 개량 신약이며 2026년 1월 1일 다다음 주부터 이제 중국 전역 의료기관에서 보험 적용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 이 변화는 중국 내 치료 접근성, 진입 장벽이 낮아지고요. 처방 확대의 기반을 강화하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과 실적에서도 너무나 좋은 상승이 나오게 될 것이다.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중국 NRDL 등재는 단순 약가 반영을 넘어서 환자 본인 부담의 비용이 크게 감소가 되고요. 실제 처방 수요가 증가할 수 있는 구조를 의미하는데요. 중국은 세계 최대 의약품 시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보험 적용이 된다는 것 자체로도 우리가 매출 성장 개선되는 핵심 포인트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이슈로는 리포락셀 이 등재 소식으로 인해서 주가 급등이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관련 소식들을 여러분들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20% 이상 급등 후 상한가 부근까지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이러한 기대감들이 다 모이고 모여서 상승이 나오는데 결국에는 뭐예요? 기술력이 있으니까 이러한 인정을 받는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디서 받았어요? 중국에서 받았다는 것 자체가 사업성도 뛰어나다라는 모습이에요. 이러한 변화들이 모이고 모여서 대화제약이 전통적인 국내 항암제 중심 제약사에서 세계 시장에서도 먹히는 글로벌 제약시장 접근성을 가지고 있고 실수요 기반의 성장 기업으로 재평가를 받고 있다. 자, 그러면 핵심 내용들만 정리를 해드리자면 리포락셀의 중국 보험 적용 구조 강화, NRDL 등재로 환자의 치료 접근성 및 처방 확대 기반이 마련되면서 중국 시장 내에 수요 확대 구조가 강화되고 있고요. 실수요 기반의 주가 반응 역시나 주가 급등, 외국인 순매수 확대 등 시장 수급이 단순 투자 심리보다는 실적 기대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장기 흐름까지 본다라는 뜻이거든요. 글로벌 시장 확대의 기대감, 중국 보험급여 진입을 기점으로 추가 적응증 확대, 그리고 처방 영역 확장 가능성이 굉장히 중요한 성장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슈들이 지금 세 가지가 동시에 나오고 있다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죠. 단기 이슈가 아니라 대화제약이 글로벌 항암제 시장에서 실수요 기반의 성장 기업으로 체질이 변화하는 구간이다. 자, 그러면 이러한 흐름들이 주가에서는 또 어떻게 반영이 되고 있는지 차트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대화제약 같은 경우에는 제가 피보나치 되돌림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봐드렸어요. 이게 왜 디테일하게 봐드렸냐면 382 되돌림에서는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 여기 제가 17,700원을 기점으로도 실제로 타점을 좀 쏴드렸거든요. 그런데 지금 벌써 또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왜 382 되돌림을 키포인트로 보고 있었느냐, 이것도 좀 중요하잖아요. 일단은 왜 타점을 잡아 드렸었는지부터 빠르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번 고점이 나오기 전에 고점이 여기였죠. 그런데 이 고점을 뚫기 전까지 돌파 신호가 많았어요. 한 번, 두 번, 여기 뭐 셀 수도 없죠. 세 번, 네 번, 다섯 번 굉장히 많았잖아요. 다섯 번, 여섯 번 뚫을 시도가 나왔다가 그리고 나서 기모으고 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강력했던 저항 구간이 뭐로 바뀌었냐면 지지로 바뀌었어요. 이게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착각하시는 게 이 저항 구간을 여러 번 두들긴다라는 거는 돌파하려는 의도가 있다라는 거고요. 목적이 명확해요. 그리고 나서 뚫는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매도 물량을 소화하고 뚫는다라고도 정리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지지로 바뀌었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뭐가 있어요? 382 되돌림이 있네요. 그러면 17,690원을 기준으로 복마감이 위에서 만들어진다면 위에서 만들어졌죠? 그러면 우리가 타점을 공략해 볼 수가 있겠구나. 그래서 제가 17,700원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지금 이제 또 주가 흐름이 어떻게 나올지 제가 가장 경계하는 거는 이 일목구름 아래로 캔들이 자리를 잡는 거거든요. 이때는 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제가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매수하신 분들, 단기 수익 급하신 분들 위해서 타점을 다 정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고, 우리 주주님들은 조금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왜냐면 대화제약이 과거 차트에서도 급등했다가 급락했어요. 그러니까 쐈던 파동 그대로 1대1 비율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얘가 다시 한 번 더 뭐 이런 라인들까지 내려오는 거 아니냐, 내려오면은 마이너스 30% 손절 이것도 내가 고민해봐야 될 텐데 걱정된다, 이런 얘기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걱정하지 마셔라. 얘가 지금 382 되돌림에서 지지 받을 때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주님들 대응할 구간은 절대 아니다. 지켜보셔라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이 다음으로는 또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까지 우리 주주님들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너무 큰 걱정하지 마셔라. 왜냐하면 이런 자리에서 뇌동 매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거듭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지금 지지 구간에 걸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이 또 우리가 마지막 저점으로도 공략할 수 있는 매수 타점이 되니까 여러분들 영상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좋은 주식을 바닥에서 잘 잡았다고 해도 결국에 수익을 확정짓는 건 매수가 아니라 매도입니다. 욕심을 부리다 고점에서 못 팔아 기회를 놓치고 결국에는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 정말 많이 봤습니다. 이거는 주식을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이라면 절대 가볍게 넘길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진짜 수익은 언제 사느냐보다 언제 파느냐에 달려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단지 오를 것 같은 종목이 아니라 정확한 진입 시점과 매도 타이밍까지 잡아야 진짜 투자죠. 그래서 지금 제가 드리는 자료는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니라 목표가와 매도 타이밍까지 정리된 실전 매매 전략이에요. 필요하신 분은 아주 간단하게 010-2287-9845번으로 부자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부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요즘 여기저기서 주식으로 수익을 봤다는 분들이 많이 보이죠. 그런데 내 종목만 안 오르는 것 같고 혹시나 내가 가진 종목은 더 떨어지는 게 아닌가, 나만 돈을 못 버는 건가? 이런 불안감, 소외감 정말 많은 분들께서 느끼고 계실 거예요. 실제로 지금 국내 주식시장에 개인 투자자들이 활발히 참여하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진짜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힘은 결국에는 대형 자금, 즉 기관과 외국인 수급이에요. 그런데 이런 대형 자금이 아무런 이유 없이 들어올까요? 투자할 만한 명분과 근거가 있어야 이들도 움직입니다. 제가 단순하게 지금 기관이 매집 중입니다, 이 종목 저평가돼 있어요, 이런 말만 반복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어떤 흐름이 나타나는지를 함께 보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거래대금이 평소에는 100억도 안 하던 기업이 갑작스럽게 대형 공시나 수주계약을 발표하게 되면 순식간에 거래대금이 수백억 규모로 증가를 하고 그 순간부터 기관, 단타 매수세가 대거 유입이 되는 흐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들에서도 이런 공시 직전 또는 수혜 예상 종목들을 선제적으로 공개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종목들과 함께 목표 매도 가격, 타이밍, 예측 포인트, 놓치면 아쉬운 수혜주 리스트 정리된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아니 이거 그냥 영상에서 다 공개하면 되는 거 아니냐. 실은 제가 예전에 종목부터 타점까지 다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느 날 갑자기 구독자 한 분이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이거 혹시 주식 리딩방이랑 똑같은 내용 아니에요? 링크 좀 드릴게요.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직접 확인을 해보니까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을 그대로 베껴서 유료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 말투까지 따라했고 너무나 충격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런 곳에서 정보를 여러분들께서 잘못 구매를 하게 된다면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걱정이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영상에서 모든 걸 공개하지 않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개별적으로 자료를 드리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함이니까 양해를 부탁드리고 대신에 문자 하나하나 제가 직접 다 확인하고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을 보시면요, 오히려 지금은 기회입니다. 실제로 최근 JP모건은 한국 증시에 대해서 코스피 6000 시대도 가능하다, 강력한 전망을 내비쳤는데요. 정부의 value up 정책, 기업 체질 개선, 그리고 글로벌 자금 유입 흐름이 맞물리면서 앞으로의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평가를 내린 거죠. 반도체, AI, 방산, 2차 전지 등 고성장 산업이 재조명받고 있고 정부 정책의 수혜가 직접적으로 기대되는 시점이며 실적 기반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들이 다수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단순히 싸게 사자라는 전략보다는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 것인가, 즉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잡느냐가 수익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자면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부자 이렇게 문자 하나를 보내주시면 지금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핵심 수혜 종목, 목표가, 매도가, 주의해야 할 변동성 구간들, 곧 이슈가 터질 가능성이 있는 섹터들, 이러한 자료들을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당연히 무료고요. 대신에 불법 유포 방지를 위해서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저도 사실은 굉장히 번거로운 방식이에요. 하지만 제 채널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방치할 수는 없어서 문자로 개별 안내를 드리고 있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왜 내가 가진 종목은 대체 안 오를까, 언제쯤 수익이 날까 이런 고민을 하고 계세요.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정답은 아닙니다. 작은 투자라도 제대로 된 전략으로 접근을 한다면 커피 한 잔 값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 모든 방법들이 제 영상 안에 다 담겨져 있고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일수록 더 중요한 건 감정이 아닌 전략, 그리고 꾸준한 학습과 정보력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점이나 알고 싶은 종목, 정보가 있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직접 확인을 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정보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